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남 파고다 어학원에서 미드로 배우는 진짜 영어, 미드영을 강의하는 애니조 강사입니다. 이번 온라인 특강에서는 오프라인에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미국 드라마 미드 자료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어, 표현, 문법을 가지고 문장 만들기 연습하고 있거든요. 오늘 2강에서는요. 미드에서 자주 등장하는 중요 문법 정복하기입니다. 그래서 회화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그러나 여러분들은 좀 힘들어 하시는 문법을 제대로 정리하고 저랑 같이 문장 만들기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의 중요한 문법은 현재 완료라는 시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그러나 원어민들은 즐겨 쓰는 시제 현재 완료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제대로 정리해 볼게요. 자, 현재 완료는 동사의 형태는 have pp, have 과거 분사로 표현하고요. 자, 용법은 네 가지, 이런 네 가지 상황에서 현재 완료를 쓰시면 돼요. 현재 완료라고 하는 이 시제의 틀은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예, 과거부터 현재까지에 걸쳐져 있는 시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네 가지 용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계속적 용법. 자, 과거부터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는 일을 얘기할 때 현재 완료를 쓰게 됩니다. 예문을 보면요. I have been here for 1 hour. 자, pp짜리 비동사. 어느 장소 있다, 있다의 뜻의 비동사네요. 그래서 비동사 pp형 been을 집어넣어서 I have been here for 1 hour. For 1 hour, 한 시간 동안. 즉, 한 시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여기 있었다를 얘기하는 거죠. I have been here for 1 hour. 자, 우리 세 번 열심히 읽어볼게요. 시작. I have been here for 1 hour. I have been here for 1 hour. I have been here for 1 hour. 네. 두 번째는 경험적 용법이에요. 과거에 뭐뭐를 해본 적 있다 없다 이런 경험을 표현할 때 have pp 현재 완료를 쓰시면 돼요. 자, 예문을 보니까 I have never been there. 나는 거기에 있어 본 적이 없다를 얘기하죠. 자, 그래서 나 거기 가본 적 없는데? 라고 얘기할 때 I have never been there 이라고 표현하면 되는 거죠. 자, 세 번 열심히 읽어볼게요. I have never been there. I have never been there. I have never been there. 네. 자, 그 다음 완료적 용법. 과거에 시작한 일이 현재에 비로소 딱 완성이 됐을 때를 표현할 때 have pp 현재 완료를 씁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서부터 내가 쭉 해왔던 그 일을 지금 막 마무리 지었다라고 얘기할 때 I have just finished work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Just, 지금, 막, 네, 이런 느낌을 just가 확실히 줄 수 있죠. I have just finished work. 같이 세 번. I have just finished work. I have just finished work.
I have just finished the work. 네, 자, 네 번째, 결과적 용법. 과거에 일어난 일의 결과가 현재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을 때 이걸 표현할 때 또 현재 완료를 쓸 수 있네요. 자, 제가 두 개의 문장을 써놨는데요. 하나는 현재 완료고 하나는 과거예요. 네, 두 개의 우리 차이점을 한번 볼게요. He has gone to Australia. 그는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로 갔다. 자, 두 번째가 He went to Australia. 그는 호주에 갔다요. 한국어 해석은 똑같죠. 그가 호주에 갔다. 한국어 해석은 같지만 첫 번째 현재 완료를 썼을 때는요. 자, 호주에 갔기 때문에 그것이 현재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게 현재 완료잖아요. 그래서 now he's not in Korea. He is in Australia. 그래서 지금 현재 오스트레일리아에 있고 한국엔 없다. 이런 현재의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고요. 과거 He went to Australia 라고 쓰면은 자, 뭐 언제 갔는지는 일단 여기 안 나왔지만 뭐 작년이든 저번 주든 어쨌든 호주에 갔어요. 그 다음에 거기서 있다가 다른 나라로 갔는지 다시 한국으로 왔는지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단순 과거는 그 특정 시점에 일어났던 일을 얘기해주지 현재에는 그래서 어떻게 됐다까지는 얘기해 줄 수 없습니다. 자, 근데 현재 완료의 결과적 용법은 가버렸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없다. 현재 상황까지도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죠. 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완료 네 가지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는지 한번 살펴봤고요. 이 네 가지를 이용해서 우리 영작훈련 6개 문장 만들기로 들어가 볼게요. 자, 1번 문장. 그들은 결혼한 지 10년째 되었다. 자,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쭉 결혼 생활을 유지해 오고 있다라는 거죠. 기혼이다. 결혼 생활 중이다. 결혼한 상태이다. Be married. Be married 라고 쓰면 되죠. 자, 이거를 have pp로 집어넣다 보면 have been married가 되겠죠. 자, 주어는 그들, they. They have been married 10년째, 10년 동안이죠. For 10 years. They have been married for 10 years. 예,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겠죠. 자, 이 문장 내 걸로 만들겠다. 자, 세 번 우리 크게 따라 읽어볼게요. They have been married for 10 years. They have been married for 10 years. They have been married for 10 years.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 문장. 한국 음식 먹어본 적 있나요? 좀 외국 사람에게 우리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 수 있겠죠. Korean food 먹어본 적 있나요? 라는 건데요. 자, 음식을 먹다 하면 동사 eat나 have 쓰실 수 있는데 여기서는 try 동사를 쓸게요. 그래서 어떤 새로운 음식을 try, 시도해 본 적 있냐 없냐로 문장을 가볼 거고요. 자, 본 적 있나요? 의문문이네요. 그러면 동사부터 앞으로 나와야 되죠. 그래서 have you tried Korean food가 되겠죠. 그래서 그래 본 적 있나요? 없나요? 그런 경험을 강조하기 위해서 ever 집어넣을게요. Have you ever tried Korean food? 세 번. Have you ever tried Korean food? Have you ever tried Korean food?
Have you ever tried Korean food? 잘하셨어요. 자, 세 번째 문장은요. 우리는 회의를 지금 막 끝냈다 예요. 그래서 회의를 뭐 2시간 전부터 계속 진행해 왔는데 지금 막 끝나게 됐다라고 얘기할 거고요. 회의를 끝내다 finish the meeting. We have finished the meeting. 근데 지금 막 요 느낌을 just가 주기 때문에 we have just finished the meeting. 같이 해볼게요. We have just finished the meeting. We have just finished the meeting. We have just finished the meeting. Excellent. 잘하셨고요. 자, 네 번째 문장 가볼게요. 나는 내 방에 휴대폰을 두고 왔다. 그래서 물건을 어디에 두다. Leave죠. 자, 이게 pp 자리로 들어가면 left. 자, 그럼 I have pp. I have left my cell phone 내 방에 in my room. 이렇게 영어 문장이 어순이 펼쳐지죠. 자, I have left. 같이 세 번. I have left my cell phone in my room. I have left my cell phone in my room. I have left my cell phone in my room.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 만약에 과거 시제를 쓴다라고 해볼게요. Leave 동사의 과거형도 left거든요. I left my cell phone in my room. 그냥 단순 과거로 썼을 때 what's the difference? 자, 두 문장의 차이점이 뭐죠? 현재 완료를 쓰면은 방에 cell phone을 두고 왔기 때문에 현재에도 영향을 미치죠. So I don't have my cell phone. 지금 현재는 cell phone이 있다 없다? 없다. 방에 두고 왔기 때문에 현재에 그 영향이 미치는 거고요. 그게 현재 완료고요. 그냥 단순 과거로 I left my cell phone in my room 하면은 과거에 어떤 시점에 방에 cell phone을 뒀다. 그 다음에 뭐 찾았는지 뭐 잃어버렸는지 지금 갖고 있는지 아닌지 그것까지는 얘기해주지 않는 게 단순 과거죠. 네. 자, 다섯 번째 문장. 날씨가 3일째 계속 춥다. 그래서 3일 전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춥다라는 걸 얘기해 줄 거죠. 자, 시제 현재 완료를 쓸 거고요. 자, 날씨가 춥다 덥다라고 할 때 여러분 주어는 it. It is cold 라고 쓰면 되죠. 그게 현재 완료로 들어가면 it has been cold가 되겠죠. 자, 3일 내내, 3일 동안 for 3 days. 이렇게 문장 펼쳐지네요. It has been cold for 3 days. 같이 세 번. It has been cold for 3 days. It has been cold for 3 days. It has been cold for 3 days. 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몇 시간 동안 연락이 안 되는 친구를 만나게 됐어요. 너 이제껏 어디 있었어? 라고 물어볼게요. 자, 어디? 의문사 where. 자, 의문문이니까 have 동사 먼저 튀어나오겠네요. Where have you been? 이 되겠죠. 자, 이따의 비동사를 또 활용해서 where have you been? 같이 세 번. Where have you been?
Where have you been? Where have you been? 네, 자, 이렇게 해서 have pp 현재 완료를 활용한 문장 6개 열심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Practice makes perfect. Make it happen. Keep that in your mind, alright? 자, 그러면 저는 온라인 특강 3강에서 여러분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I hope you guys have a great day. See you next time. Goodbye, guys.